혓바닥 잡아당겨도 되나요? 혓바닥 잡아당겨도 <laughs> 되나요?
퇴근 후 친구와 약속이 있다. 저번에도 한번 취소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취소를 한다면 다시는 이 친구를 볼 수 없기에 어제 저녁부터 마음을 단단히 먹었다. 이런 옷을 입고 출근을 하냐고 생각하겠지만 사실은 아주 더 무시무시한 옷들이 많다. 놀라지 마라. 이건 빙산의 일각이다. 가끔은 운전 중에 노래를 너무 불러서 내릴 때 목이 너무 아프긴 하다. 작은 콘서트를 열다 보면 어느새 도착해 있다. 친구한테 메뉴를 골라 놓으라 했더니 양키같이 피자 파스타 먹으면 되는 거 아니냐고 까다로우니 메뉴 고르기가 무섭다 했다. 결국 피자 파스타다. 운동 가기 전에 이것저것 챙기고 있으니 만두가 자꾸 간식 주는지 알고 내심 기대 중이다. 귀여워서 뽀뽀를 해버렸다. 또 해버렸다. 계속 해버렸다. 잠깐 앉으니 그새를 못 참고 군밤이가 인형을 갖고 와서 놀자고 한다. 급할 땐 발로. 멀티는 힘들다. 바닥에 앉거나 의자에만 앉으면 자다가도 인형을 물고 온다. 자거나 놀거나 둘 중 하나이다. 만두가 이번에는 진짜 간식을 먹어야겠다는 눈빛으로 단단히 서 있다. 군밤이는 그냥 따라온 듯하다. 어쩔 수 없이 하나 준다. 바닥에 앉으니 귀신같이 주변으로 몰리기 시작한다. 분명 만두가 먼저 나를 선점하기 위해 내 몸으로 올라올 것이 뻔하다. 역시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만두 녀석 내 배 위로 올라와 버린다. 얼른 배 위를 지나서 다시 원위치로 돌아와 버린다. 아마 다른 걸 원하는 눈빛이다. 군밤이는 만두 옆에 오더니 냄새를 맡기 시작한다. 무슨 맛있는 냄새라도 나는 걸까?
왜?
만두는 아이컨택을 실행하며 꼬리를 매우 흔들고 있다.
올라가고 싶어요?
뭘 원하는지 몰라서 우선 엉덩이를 두드려준다.
살짝이요?
군밤이는 항상 만두한테 치여서 뒤에서 감상 중이다. 질투쟁이 만두한테는 역시 양보하는 듯 하다. 하지만 간식 앞에선 얄짤없다. 만두를 만져주니 군밤이가 아주 가까이 와버렸다. 너무 가까이 와서 군밤이 숨소리와 내 숨소리가 합쳐져서 콧속이 매우 뜨거워져 버렸다. 얼른 자기를 만지라는 신호이다. 쉔 내가 얼른 만져드리겠습니다. 열심히 마사지를 하듯 만져주니 지그시 눈을 감아버린다. 내심 맘에 드나 보다. 나도 모르게 군밤이를 너무 클로즈업을 시켜버렸다. 더 만져달라고 손을 만지는 중이다. 그러다 갑자기 손에서 맛있는 냄새라도 나는지 냄새를 맡기 시작한다. 그리고 핥기 시작한다. 너무 궁금해서 나도 내 손 냄새를 맡아볼까 고민 중이다. 만두가 소파에 올라가 버리니 군밤인 혼자서 여유롭게 웃으면서 만짐을 만끽 중이다.
혓바닥 잡아당겨도 되나요? 혓바닥 잡아당겨도 <laughs> 되나요? 혓바닥 잡아당겨도 되나요?
갑자기 너무 귀여워서 혓바닥을 잡아버리고 싶었다.
혹시 혓바닥 잡아당겨도 되나요?
군밤이랑 나는 항상 장난칠 때 입속으로 살짝 손을 넣으면 살짝 깨무는 장난을 치곤 한다. 군밤이도 장난식으로 내 손 깨무는 걸 좋아한다.
혓바닥 잡아당겨도 되나요? 안 되나요?
혓바닥 잡아당기면 안 된다고 뒤돌아버린다. 알겠습니다. 잡아당기지 않겠습니다. 군밤아, 앞으로도 건강하게 이렇게만 웃으면서 행복하게 지내렴. 엉아가 간식도 많이 줄겐.